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서역파크푸르지오 이십오 평 A타입 사전점검에 다녀왔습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저희 참좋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우선 현관에 들어서면 한번 훑어보고요. 바로 앞에 첫 번째 방입니다. 침실입니다. 큰 창 너머 채광이 잘 들어와 화사하고 환기까지 우수하며 붙박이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도 좋고요. 방 크기도 굉장히 넉넉합니다. 그럼 침실이 빠르게 보고 넘어가 볼게요. 다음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두 번째 방은 침실 삼입니다. 우선 창도 있어 환기도 좋고요. 방 크기도 굉장히 넉넉하고요. 침실 삼은 붙박이장은 없지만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새 아파트라 그런지 정말 깨끗합니다. 다음은 거실입니다. 네, 우선 전체적으로 넓은 면적을 자랑하며 큰 창을 통해 아름다운 전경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집 상태가 너무 좋고 너무 깔끔합니다. 신혼부부가 살기에 정말 좋은 집입니다. 그럼 다른 각도에서 한번 감상해 볼게요. 다음은 주방의 모습입니다. 우선 디귿자형 조리대로 주부들이 가장 선호하는 조리대고요. 디귿자형 조리대의 가장 큰 특징은 동선 간의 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빌트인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수납 공간도 정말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그럼 전체적으로 주방 한번 감상해 볼게요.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. 다용도실도 공간이 굉장히 이십오 평 치고는 너무 크고요. 다용도실은 빠르게 보고 다음 안방으로 넘어가 볼게요. 대망의 안방의 모습이고요. 우선 발코니가 가장 눈에 띕니다. 그리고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방 크기도 훨씬 넓어 보이고 채광과 환기에도 훨씬 좋습니다. 다른 각도에서 한번 감상해 볼게요.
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파우더룸입니다. 우선 파우더룸에 저는 이렇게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다음은 전용 욕실입니다. 공용 욕실과 다르게 샤워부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인테리어도 깨끗하고요. 마지막으로 화서역파크푸르지오 이십오 평 A타입 드레스룸 보고 실내 영상 마치겠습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저희 참좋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